차! 하! 타! 헛! 차! 핫! 헛! 하! 차! 이곳이 내 무덤이구나. 빌어먹을. 아! 이런 곳에서 쓰러질 수 없다. 아! 으! 허! 실전 경험도 없는 당신 따위가 뭘 알아? 머리에 가발이라도 씌워드릴까요? 뭐야 이 거지는. 여자아이니까 씩씩하게 커야 한다. 베델 공작과 당신을 가장 증오한다. 죽은 망령들은 사라져라! 금수저 아가씨는 낮잠이나 주무시죠. 꼬마야, 저기 가서 놀아라. 당신의 말이 맞았을지도. 이것이 제 길입니다. 그 샷건 좀 치워주실래요? 먼지 날리잖아요. 넌 아직 배울 게 많아. 팔다리를 부러뜨려서라도 널 멈추고 말겠어. 당신의 요리, 독인 것이 확실합니다. 전진, 목표 지점으로 이동. 막아서는 것은 부술 뿐. 이쪽이다. 뭘 꾸물거리는 거야? 내 뒤에 붙어. 굳건한 믿음으로. 너흰 날 막지 못하리라! 나탈리, 잊지 않을 것이다. 여자라고 얕보지 마. 여자이기에 강한 법도 있어. 이 전쟁을 끝낼 것이다. 쓸데없는 짓이야. 쓸데없는 짓이야. 죽어라. 죽어라. 부숴주겠어! 저리 비켜! 막아선다면 벨 뿐이다! 꺼져라! 아이아스의 힘이여! 바리사다의 힘이여! 철벽의 방패로, 예리한 칼날로 막아내리라! 베어내리라! 갑니다. 돌격! 돌격! 쓰러져간 영웅들이 원했던 그 이름! 패배는 용납되지 않아. 오로지 승리뿐! 빛이 되어라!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. 여자에게 질 수 없어. 강인한 마음으로.